안녕하세요 여러분, 유카티비입니다. 오늘 비가 진짜 많이 와서 손님이 와 주실까 하는 찰나에 차가 한 대 들어왔는데요. 무려 벤츠, 벤츠 E클래스 에이엠지, 아주 상위 모델이죠. 빠른 차입니다. 근데 보세요. 저거 하얗게 보이는 거 보이시나요? 저렇게 하얗게 보이는 게 지금 다 곰팡이에요. 곰팡이. 사연을 들어보니까 한 삼 개월 정도를 어, 지하주차장에다 방치를 하셨더라고요. 어, 세컨차로 운영을 하시는 차인데 냄새도 많이 나고 이 차를 어떻게 할까 팔아버릴까 하시다가 저희 유카로 어, 입고를 해주셨습니다. 먼저 작업을 진행하기 전에 시트를 탈거를 할 건데요. 시트를 탈거를 해야 어, 시트 아래라든지 어, 보이지 않는 부분까지도 손을 볼 수 있기 때문에 시트를 먼저 이렇게 꺼냈습니다. 꺼내서 보니까, 밝은 데서 보니까 또 문제가 시트 안에 있는 타공 안에 이 곰팡이가 스며들어서 요거를 해결을 하고 있는 과정인데요. 먼저 곰팡이를 어, 죽일 수 있는 약제, 포자 자체를 죽일 수 있는 약제를 먼저 도포를 해줬고, 그 다음에 브러쉬를 통해서, 매직블럭 브러쉬를 통해서 싹 하나하나 다 긁어줘요. 이렇게 긁어준과 동시에 주름 사이사이에 묵어있는 때들도 다 어, 삭제를 해줬고요. 그리고 어, 중성 세제를 통해서 한 번 더 어, 흥건하게 스펀지 안에까지 스며들어 있는 곰팡이까지도 해결을 해줘야 합니다. 마찬가지로 브러쉬 통해서 어, 타공이라든지 어, 플라스틱들, 그 다음에 틈새까지도 해결을 해줬고, 중요한 게 이제 저희 매장은 스팀을 쓰는데 스팀에 물을 좀 많이 나오게끔 어, 조정을 해서 어, 타공 안쪽에 스며들어 있는 곰팡이까지도 해결을 해줍니다. 보시면은 지금 어, 구멍 안쪽에도 어, 곰팡이가 들어가 있을 텐데 그거까지도 해결해 주면서 뜨거운 열기가 가해지면서 곰팡이 포자도 많이 죽어나거든요. 그래서 흡입까지, 흡입까지 해준 뒤에는 이렇게 깔끔하게 마무리가 되어 있는 상태인데요. 음, 마르면은 이렇게 뽀얗게 하얗게 올라오는데 보면은 전과 후가 비교가 확실하게 되죠. 오른쪽이 곰팡이였고 왼쪽이 작업이 된 상황이다. 그리고 지금 보면은 어, 벨트에도 곰팡이가 가득가득 했었어요. 마찬가지로 어, 곰팡이를 죽일 수 있는 약제, 그리고 어, 구두솔을 통해서 하나하나 빨래하듯이 조물조물 문질러주고, 그리고 뜨거운 스팀을 통해서 한 번 더 어, 삶아내 주었습니다. 이렇게 삶음 작업을 해야 곰팡이는 다시 안 일어나거든요. 만약에 제대로 이렇게 삶지 않고 닦기만 하면은 곰팡이가 분명히 다시 올라오더라고요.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그 의자 틈새 사이에도 이렇게 곰팡이가 어마어마하게 많이 피어 있었습니다. 마찬가지 똑같은 작업이죠. 곰팡이 죽일 수 있는 어, 알칼리 약제 흥건하게 뿌려주고요. 플로어 매트가 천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천 안쪽으로도 약제가 잘 스며들 수 있도록 흥건하게 뿌려야 됩니다. 그리고 브러쉬 통해서 약제를 한 번 더 어, 스며들 수 있게끔 문질러 줬고요. 그리고 스팀이 뿜어져 나오면서 바로 흡입을 할 수 있는 장비인데, 이 장비로 박혀있던 곰팡이도 어, 한번 다시 한번 삶아주면서 곧바로 흡입을 해줍니다. 이렇게 보면은 곰팡이가 쭉 올라오는 것도 보이고, 자, 마무리가 된 상황인데 곰팡이가 이렇게 많이 피어 있다가 도어 쪽도 곰팡이를 제거하기 위해서 약제를 도포해 줬고요. 마찬가지입니다. 똑같은 작업이죠. 이렇게 브러쉬 통해서 어, 스티치라든지 구멍 사이사이 버튼 틈새에도 약제를 다 스며들게 해서 곰팡이를 다 죽여줍니다. 그리고 중성세제 브러쉬 통해서 싹 다 긁어줬고, 가장 중요한 작업이죠. 고압 스팀을 통해서 바닥으로 흘려내주던 주고 곰팡이를 다 죽여줬습니다. 그리고 마무리는 에어브러쉬를 통해서 한 번 더 어, 제습과 날림 작업을 진행을 했고요. 자, 작업 결과인데요. 버튼 틈새라든지 이런 바느질 사이사이에도 곰팡이가 묵어 있었는데 지금 완벽하게 어, 잡아냈고 냄새도 안 나는 상황입니다. 지금 화면으로는 냄새까지도 표현이 안 되지만 실제로 이제 고객님이 이 차를 딱 탔을 때 어, 냄새는 확실히 잡았네요 라면서 상당히 좋아하셨거든요. 그리고 어, 시트 틈새라든지 에어컨 송풍구 안쪽에도 곰팡이가 가득가득 했었는데, 자, 이 모습에서 이렇게 변했습니다. 이 곰팡이 세차라는 게 사실은 대충 작업을 할 수가 없어요. 조금이라도 곰팡이가 남아있으면 그쪽으로부터 다시 곰팡이가 또 올라오기 때문에 진짜 곰팡이는 조금이라도 남아있으면 안 돼요. 그래서 잘 보고 잘 살피면서 작업을 해야 되는 과정이고요. 그리고 마지막 중요한 단계, 제습기를 넣어가지고 이 박 삼 일 제습을 합니다. 완전 차 안을 뜨끈뜨끈하게 만들어줘야 제습이 될 거고요.
자, 이렇게 어, 곰팡이 제거되는 작업을 마무리했는데, 어떻게 보면은 음, 곰팡이 세차 그냥 물티슈로 닦으면 되지 않을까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곰팡이라는 게 계속 어, 퍼지고 퍼지고 계속 올라오는 놈들이기 때문에 이렇게 저희 매장처럼 스팀으로 삶아내고 끄집어내고 어, 이런 과정을 통해서 작업을 해야만 또 재작업이 없거든요. 그래서 저희 매장 같은 경우에는 이 차 작업, 삼 차 작업 결국 해결하지 못한 손님들이 되게 많이 오는 편이에요. 그래서 결국에는 마지막 단계로 우리 가게로 오시는 편이긴 한데, 여기저기 둘러보지 마시고 저희 매장에 오시면 어, 곰팡이 관련된 실내 세차 완벽하게 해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유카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